세계의 격언. 혼자 있는 것은 외롭지 않다. 외로운 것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혼자 있는 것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의 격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진정으로 위대한 일들은 항상 혼자 이루어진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위대한 일들은 많은 경우 혼자 이루어져 왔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혼자만의 고독을 통한 노력이 큰 업적을 남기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혼자만의 고독을 통해서 위대한 일에 도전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할 필요성도 있는 것입니다. 2. 혼자 있는 것은 외롭지 않다. 외로운 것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혼자 있는 것이다. 혼자 있는 것은 무조건 외로운 것일까요? 자신이 추구하는 목표를 향해 일에 집중할 때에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더라도 타인과 진정한 소통을 하고 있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외로운 고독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3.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이다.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본 사람은 자신에 대한 깊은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토대로 자신의 나아갈 방향을 선택할 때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길목에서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 현명한 결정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